K-Trendy News K T N.
네, 엠비씨 정상빈입니다. 그 오늘 행사에는 기존의 일반적인 보훈 대상자였던 뭐 참전 유공자나 유가족 외에도 독립운동이나 사일구 혁명, 오일팔 등 민주화운동 관계자들도 초대가 됐는데요.
네.
이 보훈 대상을 해석하는데 좀 더 폭넓게 하자 이런 대통령의 의지가 있었던 건지, 그리고 윤석열 정부 당시와 비교했을 때 대상자들의 범위가 실제로 넓어진 게 맞는지도 여쭤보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최원일 전 함장도 초청받아서 참석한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 년 전에 그 당시 수석 대변인 발언 계기로 대통령께 뭐 항의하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었거든요. 혹시 오늘 만나서 따로 악수하시거나 뭐 대화 나누시거나 이런 게 있는지도 여쭤봅니다.
첫 번째는 아까 이해학 목사님도 발언하시기를 어, 이런 그 오찬 내지는 보훈 행사의 자리에 참석한 게 처음이다. 근데 앞으로 다시 참석할지 모르겠어서 어, 꼭 말씀을 남기고 싶다라고 말해 포문을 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일팔 유공자라고 할 수 있을 뭐 김길자 여사님이라던가, 그러니까 동호의 어머님이시죠. 소년이 온다 주인공인 그런 분들도 오셨고요. 어, 그 천안함, 네, 그 유족들도 오고 그 다양하게 였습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나눴는지는 가까이서 확인은 제가 못했고요. 들어가실 때 모든 분들께서 여사님 그리고 대통령과 악수를 나누고 잠깐씩 담소를 나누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어떤 내용들로 이야기를 나눴는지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네.
예, 매일경제 성승훈입니다. 그 대통령께서 처음으로 청와대 행사를 좀 진행을 하신 건데요. 청와대 영빈관을 좀 오찬 장소로 택하게 된 배경은 무엇이고, 그리고 청와대 복귀를 준비하는 상황인데 대통령께서 뭐 행사 전후에 청와대 뭐 복귀 준비를 좀 앞두고 뭐 살펴보시거나 따로 당부하신 말씀이 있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 대통령실에는 오늘 초대 인원이 백육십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백육십 명이 어, 수용 가능한 그 공간이 대통령실 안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청와대로 모셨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도착 시간과 출발 시간을 생각해 보면 청와대를 따로 둘러보실 시간과 여력은 없었습니다. 그냥 바로 영빈관에 오셔서 손님들 영접하시고 그리고 식사 끝나고 이제 자리를 뜨셔서 아마 돌아오지 못했을 걸로 추측이 됩니다.
네, 오비에스 최한성인데요. 이번 달 들어서 이제 대통령님께서 국가유공자들에 대한 예우, 대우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대통령님께서 좀 생각하시는 구체적인 방안 같은 게 있는지, 그리고 아까 이종찬 회장님께서 건의하셨다는 예, 보훈 비서관 신설에 대해서는 좀 어떤 입장이신지 궁금하고요. 이건 별개의 질문인데 오늘 저녁에 그 언론사 사장님들하고 그리고 대통령 만찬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자리가 좀 마련됐고, 네, 어떤 분들 참석하시고 어떤 성격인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거는 그거는 일단은 지금 공개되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도 어렵고요. 사실이라고 해도 비공개입니다. 비공개인 걸 아시는데 말씀하시면 이거 여기 계신 언론사분들 다 알고 계시지 않나요? 저만 아는 게 아니라.
비공개 행사고 있었다고 할지언정. 근데 저도 지금 그거는 확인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그부 그 만약에 있다고 할지언정 그건 비공개 행사인데 비공개 행사를 이렇게 지금 생중계되는데 노출하시면 안 됩니다. 그 기자분들 다 아시는 거라 생각하고 서로 그 정도는 약속이 돼서 질의응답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첫 번째 질문이 아까 뭐였죠?
예, 그 보훈, 보훈과 관련해서 대통령께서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계신지.
아, 보훈과 관련해서는 그 선거 기간에서도 여러 번 말씀하셨죠. 그 일테면 그 항일 운동을 했을 때 오히려 우리가 농담처럼 시쳇말로 삼 대가 힘들다 이런 말들이 없어진다는 걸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국가를 위해서 나라의 존속과 운명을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에게는 충분한 보상을 하고 충분한 예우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현충일 때에도 그때 사고로 돌아가신 그 가족들을 모시지 않았습니까? 일부러 헬기 사고로 돌아가신 유가족분들을 모셔서 그렇게 직접 위로를 건네시는 것도 마찬가지 일환이고요. 이번에도 어 약간은 좀 소외되었다고 할 수 있을 분들까지도 다 모시고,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예우를 했던 분들도 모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폭넓게 보훈에 국가에 희생한 것에 대한 충분한 보답을 드려야 된다라는 게 이 대통령의 어 지속 가능한 그리고 계속 지속될 어 사고라고 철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저 미디어오늘의 장슬기고요.
네.
그 지난 정부에서 케이비에스 사장이랑 이사장, 방통위원장 이제 해임 면직 처분돼가지고 취소 소송을 이제 대통령 상대로 제기하고 있는데 정권이 교체되면서 이제 이, 이재명 대통령으로 이제 그 피고가 어, 소송 당사자가 되셨는데 당장 어제만 해도 이제 남영진 이사장 그 항소심 승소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상고 여부를 이제 결정해야 되는데 어떻게 어, 하실지랑 그다음에 앞으로 이제 김의철 사장이나 뭐 한상혁 방통위원장 요 경우도 이제 소송이 계속 이재명 대통령이 피고로 돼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첫 번째 건에 대해서는 상고 여부를 여-, 물어보시는 건가요? 네, 상고 여부를 물어보신다면, 어, 그거는 제가 저 법률비서관과도 좀 더 얘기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 아마 무리하지 않은 결정으로 가지 않을까 추측이 되고요. 이전에 대통령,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 있었던 그 소가 제기됐던, 어, 제소됐던 걸로 알고 있고, 하나씩 이제, 이제 그 뭐 소가 결정이 좀 나면서 이제 상소를, 상고를 하느냐 혹은 뭐 취하를 하느냐 이런 문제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이제 그거는 저희가 좀 일관된 기준들을 마련하기 위해서 지금 논의 중이긴 합니다만 물으신 질문에 대해서는 무리한 결정은 나오지 않을 거다 정도로 대답을 일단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기 제일 뒤에 먼저 듣겠습니다.
저 한겨레 시영철입니다. 그 방금 아까 질문 나왔었는데 이종찬 회장이 보훈비서관 제안한 거 그건 좀 어떻게 논의하실 건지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비서관 인선이 지금 계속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따로 언론에 공개되거나 발표되거나 이러진 않고 있는 것 같은데 추후에라도 나중에 모아가지고 혹시 공개하거나 이러실 계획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첫 번째는 그 이종찬 회장이 이렇게 서서 이렇게 모두 발언처럼 한마디씩 돌아가는 덕담을 할 때 이제 비서관실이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발언을 하신 상태라서요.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떤 대답이라던가 이렇게 있기에는 물리적으로 좀 시간이 부족하기도 하고 아마 말이 나온 이상 한번 살펴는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통령실에서도. 근데 오늘 바로 이제 한 1시 정도에 제안을 하고 한번 이렇게 건의한 사항이다. 그러니까 바로 답을 드리긴 어려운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비서관은 아직도 채 다 진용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인사검증을 거치고 나서, 어, 그 검토 중이신 분들도 뭐 내정과 그리고 임용 단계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 상황이라서 지금으로는 확인하기 어려운 게 더 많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제 비서관 진용이 다 갖춰지고 난 이후에 어, 어떻게 할지는 좀, 좀, 좀 논의해 봐야 되지만 지금은 아직 다 갖춰지지 않은 상태라고 대답드리겠습니다. 네, 죄송한데 여기 좀만 더 하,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뒤에, 아, 여기 앞에 먼저 할게요. 네.
네, 채널에이 홍지은입니다. 그 김용태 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그 지난 대통령 그 오찬 때 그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그 문제 제기를 하니까 이제 뭐 대통령께서 뭐 젊은 비대위원장은 파면 안 나올 것 같냐 이렇게 말했다고 이제 김 위원장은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한쪽 주장이다 보니까 좀 사실관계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건 저도 들은 바 없는 내용이라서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비즈 우영준 기자입니다. 오늘 금융위에서 부동산 대출 규제 발표를 했고 그 공급 대책 관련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그 지난 이십오일 국정기획위원회에서는 신도시 카드 고려 안 한다라고 하셨고 어제는 진성준 민주당 정책위의장이 신도시 카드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와 관련한 대통령실 입장 여쭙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기재부에서 나온 대책으로 알고 있는데 대통령실 대책이 아닙니다. 일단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지금 저희는 아무런 입장이나 혹은 그 정책을 내놓은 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혹시나 혼선을 빚을까 봐 지금은 지금 다양한 그런 게 기재부 대책이라던가 의견들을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오찬 자리에 서해 참전 용사들을 많이 부르셨고 또 최원일 함장도 부르셨는데요. 과거에 살짝 불편했던 기류가 있었는데 이번 오찬을 계기로 좀 해묵었던 오해나 감정들은 좀 다 해소가 된 건지 어, 이런 부분 궁금합니다.
네, 대통령실을 비롯한 행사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사회에 어떤 신호와 방향성을 주느냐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통합이라는 것, 그리고 과거의 문제는 과거의 문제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 어, 다름은 아주 사소하고 같은 방향을 보자는 게 이재명 정부의 큰 방향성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보훈 행사 역시 그 약간의 다름으로 인해서 어, 나눠주기에 어려운 대상이 바로 보훈이라는 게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정부의 생각입니다. 국가를 위해서 어떤 식으로든 희생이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 그로 인해서 안타까운 목숨의 희생이 있었다면 충분한 보답과 사회적 예우가 있어야 한다라는 게 이재명 정부의 어, 계속된 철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네, 그게 굳이 뭐 보, 어, 통합의 어떤 행보, 그리고 지금 내정된 보훈부 장관 역시도 권오을 장관입니다. 내정자 역시 그 역시도 하나의 신호이자 철학의 반영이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또 있을까요? 저기 제일 뒤에. 네.
네, 씨비에스 허지원입니다.
네.
그 오늘같이 국가유공자들 초청하는 행사 같은 경우에는 좀 대통령실에서는 경청통합수석실 담당처럼 생각이 되는데 이 부분이 아직 다 공석이어서 업무가 어떻게 좀 처리가 되는지랑 지금 그런 비서관들은 사실 내정이 돼 있어서 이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뭐 발표는 언제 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 사회수석이 있기도 하시죠, 지금. 네, 사회수석께서 어, 다양한 역할과 그리고 사회적인 이견이나 갈등에 관한 여러 이야기들, 제언들을 하고 계시고요. 이제 당연히 이제 경청통합수석이 자리를 하게 되면 그 거기서 해야 될 일이 맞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차질 없이 다른 뭐 행정관과 혹은 다른 비서진들 사이에서 의견이 수렴이 되고, 그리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의전에서 해야 될 주요 행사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오찬 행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큰 차질이 없고, 타운 홀 미팅 같은 곳엔 또 정책과 관련해서 기존의 정부와 조금 다른 모습으로 조금 다른 부-, 그 실관에 좀 협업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지금 행사나 혹은 어떤 이런 과정들, 뭐 그 혹은 의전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뉴시스 김경록입니다. 아까 그 오늘 발표된 주택담보대출 최대 한도 육억으로 제한하는 그 기재부 정책 발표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뭐 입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이재명 정부 첫 부동산 정책인데 대통령실 입장은 없을 수 있지만 국무회의 보고는 적어도 됐을 것 같은데 혹시 보고가 있었는지 여쭤봅니다.
어, 제가 알기로 다른 보고가 특별히 없었고요. 오전에 회의라던가에서도 특별히 그 부분에 대한 보고는 없었습니다. 이제 지금 기재부에서 아마 일련의 흐름들을 보고, 어, 만들어진 어, 그런 일종의 대책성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그로 인한 거는 저희가 뭐 특별히, 어, 입장을 갖거나 혹은 저희가 뭐 어떤 방향성을 제시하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어떤 식의 효과를 가지고 이- 올지 좀 지켜보고 거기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면 대통령실의 반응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없으시면 네, 여기서 아 여기서 끝내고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 그냥 카메라 끄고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케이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